동욱이.
저도 이제 그거 저 이제 그 고려말 수복전쟁 음.
아, 이거 이걸 읽어봤어?
네, 읽어봤고요.
음,
들어봤니 이랬는데 <laughs> 저는 당연히 알고 있고요.
음,
모르겠어요. 이거 그러니까 그러니까 공민왕 때 그 만주 수복 전쟁이 있었다는 것은
음,
엔간한 사람 다 알, 알지 않을까 싶으면서도 역사에 관심 없어 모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들고 예.
음.
저는 몰라요.
저는 알고 있거든요. 저는 이제 뭐 역사 워낙 좋아하니까 예.
그러니까 공민왕이 그러니까 그 원나라로 팔려갔다는 거잖아요. 어렸을 때.
어렸을 때 볼모로 간 거지 쉽게 말하면.
볼모로 갔잖아요.
예.
볼모로. 그러니까 볼모로 가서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 기본적으로 이제 왕은 이제 안 필요가 없고 그러니까 왕 필요 있지. 뭔 말이냐면은 그러니까 여성들을 그러니까 식민화 시킨 여- 그 국가의 여성들을 데리고 와서 이제 성노예나 뭐 이런 거 시키잖아.
공녀로 쓰죠. 예.
일본 일반적으로 그런 게 많거든.
그렇죠.
근데 왕족의 아들 그러니까 다음에 왕 될 사람 데리고 와.
네. 네.
그래서 쫄따구 만드는 거야. 그 이제 그 쉽게 말해서 그지 않냐?
그렇죠.
어, 어, 어.
이제 옛날에 이제 삼국시대도 그렇고 그 왕족을 볼모로, 볼모로 보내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약간 인질 같은 거거든, 솔직히.
어, 어. 음.
그러니까 내가 너네 그 왕족을 잡고 있으니까 어, 너는 나한테 함부로 하지 마라.
인질이야, 인질. 그러니까 제후국이 말 잘 듣게 하기 위해서 그 왕, 그 왕 국가의 왕족을 데려오는 거야.
이런 거죠.
그러니까 아들 데려와가지고 칼, 칼 들이밀고.
그렇죠. 맞아요.
근데 이제 공민왕 입장에서 어쩌겠어. 어렸을 적 거기서 원나라에서 보내면서 우리 우리 여 좀 너 이거 그리고 유튜브 저기 겁나 소리 나더라.
원나라를 보면서 이제
그래서
아, 미안해요, 형님. 네.
그 아니 그걸 무음으로 해놔.
네. 그, 그러니까 이제 맞아요. 보면서 이제 보고 느꼈겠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 말은 그러니까 친원 세력이 됐겠어?
사실 예.
아니면은 와신 상담을 했겠어?
와신 상담을 하죠.
그렇지, 와신 상담했다 이거야.
네.
그래서 원으로 복귀해가지고 뭐래? 뭘 준비해? 공, 그러니까 그 원나라를 칠, 그러니까 원이란다.
고려로 복귀하죠.
고려로 복, 고려로 복귀해가지고 뭐해? 원나라를 치려고 준비하는 거야.
그렇죠.
어,
이제 개혁을 많이 하려고 했죠. 왜냐하면 이제 일단 대표적으로 원간섭기였고 원간섭기였고 했기 때문에 공민왕이 이제 딱 그 원나라의 삶을 느끼니까 이제 아 슬슬 이제 원나라의 국군, 국군이 다 되어가고 있구나.
음, 음.
이제 몽골은 이제 세계를 제패한 국가지만 이제 원나라도 계속 이제 해가 바뀌고 백 년 동안 있으면서 슬슬 이제 나라의 이제 국력이나 국운이 좀 떨어지고 있었어요. 이걸 느꼈고 이제 우리도 음
그러니까 명나라가 이제 이제 부, 부상되고 있잖아. 그러니까 중국의 역사랑 다른 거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민족이랑 한족이랑 계속 패권 갖고 싸우는 거야. 그잖아. 이민족이랑 한족이랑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오랑캐랑 한족이랑 한족 입장에서 오랑캐라 그러잖아.
그렇죠. 맞아요. 네. 그렇죠.
한족이랑 오랑캐랑 계속 한족이 먹었다가 청나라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잖아.
그렇죠.
그러잖아.
네.
청원 대표적인 그 이제 중국 본토를 다 지배했던 세력이 이제 어, 어, 어.
맞아요. 그러니까 만주에 있던 세력들이 중원을 치는 그런 그런 과정이 많았고, 예.
그렇지, 그렇지. 근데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는 한족이 다 지배했죠.
중원에서는 그거 막으려 했고,
그러니까 중국 본토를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 뭐 중국 역사 쭉 보면은 음, 왜, 왜, 왜?
아니요, 내가 그거 봤을 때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통 대표적으로 이제 한쪽 나라라면 뭐 뭐더라 한나라, 송나라, 명나라, 명나라죠.
명, 명나라, 어, 어. 응.
그거 말고는 순수 한족 국가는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내 말은 원이랑 그 원이랑 청밖에 또 없지 않냐 거의 대부분이 섞이긴 했는데.
아니야, 아니야, 형. 약간 그렇죠. 그 당나라니 수나라 이건 약간 혼혈, 혼혈 느낌.
그렇지 그렇지 당나라 수나라.
그 선비족이랑 한족 혼혈 느낌이고 그리고 주로 분열기 자체가 한족만 분열된 게 아니라 한족 이민족 국가 이게 섞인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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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 말은 한족이 더 많다는 얘기지.
네,
무슨 말이냐면은 그 오랑캐 나라들은 그 예를 들어서 무슨 뭐 무슨 족 무슨 족 족이 다르잖아.
네, 네.
그러니까 칭기즈칸이 있고 그러니까 이민족을 묶어서 그렇지 그 족이 다 다르잖아.
아 그건 있죠. 뭐냐면은 예, 그렇지, 그렇지,
그 그러니까 에스닉이 쉽게 말해서. 근데 근데 한족은 그러니까 한 그러니까 네 말대로 이 점 오 번 집권한 거잖아. 쉽게 말해서.
그렇죠,
어. 그럼 한족이 제일 많은 거지. 그러니까.
그렇죠.
어, 어, 음.
생각해보니까 뭐 삼국시대도 있었고 그 삼국지의 배경.
아니, 그러니까 어쨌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쨌든 이제 원나라가 국력이 쇠하고 있는 것도 보기도 했고 공민왕은 원나라 개새끼들이다 이런 생각하는 거잖아.
네, 네. 아니 중요해. 예. 네.
그러니까 그런 생각하니까 이제 치려고 군사력 그러니까 강력 강화하고 그렇지.
아 그렇죠. 왜냐면은 고려가 어쨌든 그동안 핍박받았던 거 있고 원나라의 그런 뭐 쉽게 말하면 딱갈로 전략하면서 네, 네,
음, 음, 음. 근데 또 비현실적으로 비현실적으로 원나라가 졸라 센데 그렇게 할 수 없잖아.
그렇지.
엄청 센데 그렇게 할 수 없으니까 명나라가 부각 그러니까 명나라가 이제 세워주고 막 이런 이런 시기잖아. 그러니까 세워지기 직전인가?
그 세워 세워진 건 아니고 이제 약간 홍건적이 약간 발흥하는 시기였을 거예요.
어. 그래서 반란도 하고 막 맞아 맞아
그러니까 저, 그- 이제 나라가 쇠약하지 뭐가 있어요, 먼저 첫 번째로 이제 나라 곳곳에 반란이 일어나요.
맞아 맞아.
반란이 많이 일어나고 이 나라가 그렇게 구- 부강하고 어, 정상적인 나라는 반란이 많이 안 일어나.
음, 음.
나라가 부패하고 어, 쇠하니까 반란이 일어나니까 불만 불, 불만이 생기고. 네,
근데 조정 내부에서도 이성계처럼 위화도 회군처럼 그런 일도 일어나고 말 안 듣고 그지 않냐? 어, 어.
그렇지, 맞아요.
시키는 대로 안 듣고 막 이런 일 일어나잖아.
그렇지. 중앙의 통제력이 어때면 그냥 중앙의 통제력이 없어지면은 지방에서 그 또 권력자들 날뛰죠.
음. 맞아 호족들 날뛰고 이것도, 이것도 있는 것 같아 마지막에 권력 최상고층에서 쿠데타가 일어나.
예. 네.
그러니까 무슨 뭐 그 이방원도 그렇고 어, 양원영이 좋아하는 하여가 있잖아.
그렇지. 맞아요. 네.
이런 들었다리 저런 들었다리 하는데 이 몸이 죽고 죽어 이런 사람도 있잖아. 그냥 목 베부른 거지 그러면 그죠?
그렇죠. 네.
<laughs> 목 베부르고 그냥
어, 철새로 이제 머리 맞는 거고.
어, 그런 일도 일어나지.
네. 그래서 이제 공민왕이 그걸 느끼니까 와가지고 어, 모든 걸 기억하겠다 해가지고 이제 예, 고려도 그동안 이제 원나라에 또 빌붙는 사람도 많았고 이랬을 테니까 이제 고- 고려 자체가 이제 전반적으로 국력이 많이 약해졌을 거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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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 이제 좀 국력도 좀 강성시키고 해야겠다 해가지고 많이 개혁 정치도 펼치고 이제 그 원나라 친원파들도 좀 축출하고 이렇게 했죠.
음, 음.
예.
근데 이게 이제 역사에 관심이 많은 이제 그러니까 전상민 씨가 쓴 전상민의 아무도 모르는 이야기 세 번째 칼럼인데
근데 아무도 모르는 이야기는 솔직히 좀 나는 알고
아 그러니까 이 칼럼 제목이 그렇다고 이게 그렇다는 게 아니라 동기만 하면 아무도 모르는 거지.
네. 아 그래?
어, 그러니까 국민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민의 칠십 퍼센트는 알아야지. 어, 임진왜란 이런 건 알잖아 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그렇지.
물론 아는 사람 많을 수 있겠지. 근데 어쨌든 그러니까 자기 내가 안다고 아무도 모르냐 이건 아닌 거고 이런 말을 하는 것도 아닐 거야 아마 전상민 씨도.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역사 교과서에 실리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전상민 씨 주장에 따르면 그러니까 어.
어, 그래 나는 옛날에 봤었는데 달라 달라졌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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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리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실리지 않았다고. 그러니까 정사로 실리지 않았다고.
아 근데 아니야 내가 나는 옛날 왜냐면 내가 이 내용을 아는 이유는 나도 교과서나 역사책에서 봤기 때문인데요.
음,
그건 있어. 그러니까 이거를 사실 뭐 일- 그냥 일시 수복만 하고 다시 내려왔기 때문에 역사에서 그냥 딱 한 줄로 끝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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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시 수복했다 내려왔다. 딱 이게 끝이야.
그래, 디테, 그러니까 디테일하게 안 나왔다.
예, 맞아요.
이거. 공민왕의 이제 약간 만주 수복 전쟁이 디테일하게 안 나왔다 이거 같아. 한 파트로 나온 게 아니라.
그렇지. 그 왜 그러냐면은 이유는 간단해요. 만주를 근데 유지를 못했으니까. 어, 그냥 잠깐 있다가 내려왔거든 다시.
맞아. 그러니까 좀 가심전면 느낌이야, 사실 보면은.
네, 맞아요.
그러니까 요동정벌이가 다, 다 다르게 말하면 요즘에 고려거란전쟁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재밌잖아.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가 우리도 과하게 과감하게 먼저 쳤을 때가 선전포고하고 칠 때도 있었다는 거야.
개재밌지. 예.
우리가 항상 무슨 뭐 침략받고 막 이런 이런 게 많았잖아. 거기에 대응하는 게 많았는데.
우리는 침략도 꽤 했어요.
응. 그러니까 고구려 때 많이 했잖아.
생각보다. 어.
그래서 어, 어, 어.
고구려도 있었고 어, 광개토대왕이 뭐 공인중개사 자격증 따고 간 건 아니잖아요. 예. <laughs> 어쨌든 부동 부동산 거래를 해서 땅을 넓힌 게 아니라 어 직접 이제 가, 가갖고 했잖아요.
공인중 공인중개사 무슨 말이야? 아, 리- 리스트 뽑아주려고 그러구나.
예. 그렇지. 예.
근데 그건 설명을 다 잘했죠. 공인중개사 딱. 그러니까 광개토 대왕이 부동산 계약에서 그거 시작한 게 아니죠, 이렇게 말이야.
심지어 심지어 고려 그 조선 조선조차도 뭐 해방 전쟁이다 뭐다 하고 대마도도 정벌하고 저 맨날 여진족 가갖고 맨날 그 토벌하고 그랬어.
응, 응.
예.
근데 기본적으로는 우리나라는 이제 침략보다는 침략을 많이 받았죠.
많이 받긴 했죠. 왜냐면은 어쩔 수 없이 왜냐면 봐봐 한반도가 중국하고 이제 일본 중국 만주 이렇게 있고 한반도 여기 있고 일본 여기 있으니까 어 예, 일본에서 왜구 놈들이 쳐들어오고 위에서 오랑캐 새끼들이 쳐들어오고 이거 맞았지 사실은 되게 중간에 낀 상태라.
많이 받았고 그걸 막는 음, 역할을 했죠. 음, 음. 서구 열강도 막 언제든지 와가지고 이게 예. 그러니까 서구 열강도 대륙으로 진출하기 위해서 아시아 대륙으로 진출하기 위해서 우리나라가 요충지 이게 이게 있으니까 항상 미국도 그래서 주, 지금도 보면 비슷해.
그렇죠.
지금도 보면 그러잖아요. 우리가 힘이 세지만은 어, 미국 중국 항상 뭐 한반도 중요하잖아.
네, 맞아요. 그렇죠.
지정학적으로.
네.
미국은 맨날 우리 뭐 한주 한, 그러니까 한미일 묶으려고 하고 막 이러잖아. 어, 맨날 묶으려고 하고.
그렇죠. 맞아요. 중국이 굉장히 요충지기 때문에.
중국도 북중러 묶으려고 하고 막 그러니까 그잖아. 러시아도 러시아랑 좀 가깝다 그러는데.
맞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어쨌든 만주 수복전쟁이라 해가지고 여동 그러니까 요동정벌을 했다고 합니다.
네.
공민왕이. 예, 그, 그 만주 쪽 알죠?
맞아요.
우리가 지금 연길이라고 했나? 그쪽이 어디냐 지금 따지면 중국이 어디지?
아니.
북한이랑 가깝지.
그렇죠.
응, 북한 위쪽 아니야 그쪽.
연길 요동이 약간 요동반도가 이쪽에 있자 한반도가 이렇게 있으면은 어 이쪽에.
음. 그러니까 그 만주가 우리 대한민국 또는 조선 역사에 되게 중요한 게, 그러니까 독립운동도 다 그쪽에서 했잖아.
네.
거의 그러니까 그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일본 일본이 지배하고 있는 조선 한반도에서 할 수 없으니까.
맞아요. 그렇지.
음.
그러니까 이게 참, 그러니까 사실 이제 발해가 멸망하고 나서부터 이제 사실 만주에서의 한반도 역사는 그 한민족의 역사는 끝나게 되는데 어 이게 시사하는 바 그죠.
음,
근데 사실 이제 이게 임시로 점령을 했어도 우리 땅을 만들지 못한 게 보급 문제도 있고, 예,
음, 음. 아, 그러니까 블라디보스토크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보이네. 그러니까 만주가 이런 느낌이네.
예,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뭐 압록강 있고, 북- 그러니까 북한 바로 위쪽부터 시작해서 이제 러시아 그 초입까지 해가지고 중국 러시아까지 해가지고 이정 이런 느낌.
연해주까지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만주가 이런 느낌이네, 이런 느낌.
만주는 지금도 인구가 몇 명인 줄 알아? 일억 삼천이야.
아, 그래?
예. 그 조, 조선도 살고 그냥 네 맞아요.
조선족이 살지 여기. 그러니까 여러 족들이 살지 않냐.
어, 한족들도 살고 막 만주도 살겠지 지금.
네.
네,
어쨌든 이제 전상민의 아무도 모르는 이야기 세 번째 칼럼이었는데 동욱이는 잘 안다고 합니다.
네, 맞아요.
동욱이가 역사랑 영화에 강해요.
네.
네. 기사 소개는 여기까지 뭐 하고 아까 그 나머지 기사들은 다 얘기해 줄 수가 없어가지고. 네.